안녕하십니까. 임덕홍 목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로마서 강해를 시작해 볼까 합니다. 먼저 본문 보십니다. 로마서 일 장 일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아멘. 우리가 이 복음을 알아야 합니다. 이 복음이 우리에게 얼마나 절실하게 필요하고 필수 불가피한지 알아야만 하는 것입니다. 이 사도 바울을 통해서 우리가 이 복음을 이해하는 것을 이 앞으로 가질까 합니다. 이 왜냐하면 복음을 가장 정확하게 그리고 풍성하게 이해한 사도가 있다면 그는 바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특별히 이 모든 성경이 중요하지만 그러나 로마서는 복음을 이해하고 기독교를 이해하는데 아주 중요한 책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로마서를 통해서 사도 바울이 가르쳐주는 복음을 우리가 이해함으로써 우리의 신앙에 유익을 얻고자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보니 본문의 일 절 보면 그 사도가 자신을 소개할 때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종이란 그 시대에 가장 잘 알려진 낮은 신분을 의미합니다. 종은 주인에게 자기 전권이 부여되어 있어서 자신의 권리를 행사할 수 없는 그런 위치에 있는 사람입니다. 종은 주인이 시키는 것을 행할 의무만 있을 뿐 자기 주장을 할 수 없는 신분인 것입니다. 그것을 잘 알고 있는 바울은 자신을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그렇게 표현합니다.
우리는 이 처음 만난 사람에게 자신을 소개할 때 어떻게 하면 자기 자신을 더 이제 잘 보이기 위해서 명함도 주고 또 명함 안에 있는 여러 가지 이제 약력들을 소개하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일면식도 없는 초면의 사람들에게 더구나 만나서 자신을 소개하는 것이 아니고 편지로서 자신을 소개할 적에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 이렇게 표현한 것입니다. 자신이 나는 그리스도만을 위해서 존재하는 그의 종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해서 바울이 자신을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그렇게 표현했는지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이 그리스도의 종이 되기 전에 어떠한 사람이었는가를 우리는 사도행전을 통해서 혹은 그의 서신을 통해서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울은 그리스도를 자기의 주인으로 그렇게 인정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나사렛 예수는 적대자라 하는 그런 관념을 가졌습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신봉하는 교회를 향해서 그가 얼마만큼 박해를 하고 핍박을 했는가를 우리는 사도행전을 통해서 잘 알 수가 있습니다. 누가는 어떻게 해서 이 바울이 그리스도의 종이 되었는가를 이 간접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가 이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잡아다 죽이고 감옥에 가두고 더 나아가서 외국에 있는 그런 그리스도인들까지 잡아다가 이 처치를 하려고 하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산헤드린 공회에서 이 공문을 받아가지고 다메섹을 향해서 가고 있을 때 갑자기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주님이 자기에게 나타났습니다. 그 나타나신 모습은 참으로 도저히 자기로서는 이해할 수 없는 놀라운 분으로 나타났습니다. 누가는 다메섹 가까이 갈 적에 하늘로부터 큰 빛이 그 일행들에게 둘러 비치는 때 그 부활하신 주님이 바로 이 바울을 향해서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핍박하느냐. 아니 당신이 누구십니까? 그랬더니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라 하고 그렇게 알려주었습니다. 그 영광과 그 권세와 위엄이 얼마나 컸던지 그 일행들은 땅에 엎드러지고 바울은 눈이 멀 정도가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그가 철천지 원수로 생각했던 나사렛 예수와 그의 일당이 자기가 볼 때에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너무나 큰 위험스러운 존재임을 알게 되어졌던 것입니다. 그가 그리스도인이 되어져서 그리스도의 종으로 자원하게 되었을 때 그는 아그립바 왕 앞에 서서 자신을 변호할 적에 이 왕이여 때가 정원화되어 길에서 보니 하늘로부터 해보다 더 밝은 빛이 나와 동행하는 사람들에게 둘러 비치는지라. 우리가 다 땅에 엎드러짐에 내가 소리를 들으니 히브리 방언으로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핍박하느냐. 가시채를 뒷발질하기가 내게 고생이라. 내가 대답하여 주여 내시니까 주께서 가라사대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라. 이것은 그가 어떻게 그리스도의 종이 되어졌는가 하는 것을 보여주는 중요한 증언이 되어집니다.
그리스도는 빛이십니다. 해보다 더 밝은 빛이십니다. 그는 빛의 근원이십니다. 영적인 빛이십니다. 자신이 대적하고 거역하던 자가 영광의 빛을 비치셔 주시는 하늘에 계시는 위험한 위험의 존재인다는 것을 알게 되어졌을 때 그는 그 빛이 자기의 양심을 꿰뚫고 들어와서 잠자던 자기 영혼을 지서 깨우며 자신에게 알려주셨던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라 하는 그분이야말로 자신과 자기 민족이 오랫동안 기다리고 사모하고 이제나 저리나 그 나타나기를 바랬던 바로 이 메시아, 이 그리스도인 줄을 알게 되어진 것입니다. 십자가에 달려 저주받은 그러한 사람이 어떻게 우리의 구세주가 될 수 있는가, 그리스도가 될 수 있는가 도무지 이해하지 못했었는데 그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난 다음 그분이야말로 내가 사모하고 기다렸던 바로 메시아요, 그리스도로서 나무에 달려 십자가에 죽으신 그 예수께서 사실은 나와 내 민족과 인류를 위해 친히 저주를 받은 바 되셔서 율법의 저주에서 속량하신 바로 그분임을 알게 되었을 때 그분의 발 앞에 엎드려지지 않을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는 회심 후에 말하기를 내가 전에는 훼방자요 핍박자요 포행자였으나 도리어 긍휼을 입은 것은 내가 믿지 아니할 때 알지 못하고 행하였습니다. 우리 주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풍성하였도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주께서 나 같은 죄인을 향해 오래오래 참아주시고 마침내 그분이야말로 나의 그리스도이신 것을 알게 됨으로 해서 그는 자원해서 그리스도의 종이 되어졌던 것입니다.
그것은 바울뿐만 아니라 그리스도의 은혜를 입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모든 사람들은 그의 종으로서 자원할 수밖에 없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혹은 그의 피로 구속받은 모든 사람들은 그의 은혜가 또한 그의 사랑이 얼마나 큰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자신을 모태로부터 은혜로 선택하여서 구원하기로 작정하시고 구속하신 은혜가 얼마나 큰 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 사랑의 강건함을 입어서 그는 깃들린 그리스도의 종이 되기로 자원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나면 그와 같은 변화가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주님은 선지자를 통해서 자신은 찾지 않는 자들에게 찾임받고 묻지 않는 자들에게 답이 되신다고 하였습니다. 주께서 이 모든 허물과 죄에 빠져서 멸망받을 수밖에 없는 인생을 주님이 한 사람 한 사람 선택하여 그에게 찾아와서 만나 주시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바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아무리 교회를 박해하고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그러한 상태에 있었다 할지라도 주님은 자기가 선택한 자를 찾아와 만나 주시고 그를 구원하여 그의 사랑이 얼마나 큰 것인가를 알게 해 주시는 것입니다. 주님은 어디든지 다 계십니다. 나는 온 세계에 충만하다고 하셨습니다. 주님은 그 영광을 지금도 나타내고 계십니다. 아침에 떠오르는 태양을 바라보면서 그의 영광의 빛을 주님이 비치고 있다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밤마다 뜨는 달을 통하여 그 달을 만드신 창조주께서 인류를 향하여 그 빛을 비춰주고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영광의 주님이 그 영광의 빛을 비치지 않는 곳이 세계 아무에도 우주 전체에 없습니다. 그는 영광의 빛이십니다. 생명의 빛입니다. 그 빛을 비춰주고 계십니다. 우리는 이 주님의 영광을 눈이 어두워 보지 못합니다. 그 영광을 보지 못함으로 해서 그가 계시지 않는 것처럼 생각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자기가 선택하고 구원하기로 작정한 사람들에게 찾아오셔서 생명의 빛을 비춰주십니다. 마음에 그 빛을 비춰주시는 것입니다. 주님이 찾아와서 만나주는 사람들에게 일어나는 놀라운 변화는 체험한 사람만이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멀리만 느껴지고 알지 못했던 그리스도께서 자신을 찾아와 만나 주시고 그 영광을 나타내 주실 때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는 다른 사람들에게 필요한 분이 아니라 오늘 나에게 꼭 없어서는 안 될 구세주인 것을 알게 해 주십니다. 그 빛이 오늘도 이 주님이 사랑하시고 은혜 주시기로 작정한 사람들에게 찾아오셔서 그 빛을 비춰주십니다. 그 빛 아래서 자신을 살펴보는 인생은 아, 나야말로 멸망받을 죄인에 불과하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되어지고 회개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께 자신을 맡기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것은 참으로 너무나 중요한 일이고 반드시 있어야 될 필수적인 것입니다. 주님은 자기를 사랑하는 사람들만 함께 하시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대적하고 거역하는 사람들이라 할지라도 구원하기로 작정한 사람들을 찾아와 만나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바울처럼 그런 큰 체험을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주님이 자신이 구원하기로 작정한 사람들을 찾아와 만나 주신다고 하는 것을 구원받은 사람들은 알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저는 일찍이 어렸, 이 젊었을 때 주님이 저를 찾아와 만나 주셨던 그 사건을 잊지 못합니다. 그 주님께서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그 주님이 찾아오셔서 오늘 나와 함께 하십니다. 그 주의 사랑을 잘 알지 못하고 복음에 대한 이해가 너무나 부족하지만 주님께서는 그 실오라기 같은 믿음이 있다 할지라도 그 믿음을 받아주시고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주십니다. 세월이 흘러가고 믿는 삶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그 주님이 나를 찾아와 만나주셨다는 사실이 얼마나 소중하고 귀한지 모릅니다. 만약에 주님이 나를 찾아오시지 않았더라면 내가 어떻게 되었을까 생각하면 아찔한 것입니다. 오늘 주님이 이 자리에 계신 줄 믿습니다. 우리를 찾아와 만나 주셔서 함께해 주십니다. 그 십자가의 사랑을 나타내 주십니다. 시간이 가면 갈수록, 세월이 흐르면 흐를수록 그의 은혜가 얼마나 크고 그의 사랑이 얼마나 크다고 하는 것을 알게 해 주십니다. 그래서 나도 모르게 그 예수님의 발 앞에 엎드려 예수님은 나의 주님이십니다. 내가 주를 위하여 살겠습니다. 자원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로마서 십육 장에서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해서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우리가 사나 죽으나 주의 것이로다. 주님의 것이 되어져서 주의 사랑을 받고 그의 사랑은 변치 않은 줄로 믿습니다. 그 변함이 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그 사랑 안에 거할 때 우리는 오늘도 주의 종으로 살겠습니다. 고백할 수가 있게 되어집니다. 바울은 자신이 자신은 어떠한 존재냐? 나는 살든지 죽든지 그리스도만을 존귀케 해드리는 그의 종이라.
우리는 얼마나 자기중심적이고 이기적이고 자기만을 위해서 사는 이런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상 보면 둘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스도의 종이든지 마귀의 종이든지 둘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님이 보실 적에 내가 누구입니까? 오늘 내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으로 계십니까? 그렇지 않으면 자신이 아무리 변론하고 아무리 변명한다 할지라도 예수님의 유대인들을 향해서 너희는 마귀의 자식이라 했던 것처럼 마귀의 종일 따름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종으로 받는 그 영광, 그것이 얼마나 큰 것을 압니다. 그러나 마귀의 종은 자신이 어떻게 되어질지를 알지 못하고 살아갑니다. 최후가 어떻게 될지를 알지 못하고 그저 세상에 도취되어 살고 있는 것입니다. 주의 사랑을 기억합시다. 주의 십자가의 은혜를 우리가 깊이 묵상하고 그의 발 아래 엎드려 오늘부터 영원히 나는 주의 종입니다 고백하고 주의 종으로 살아서 주님이 주시는 그러한 영광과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라서 살던 저희들, 육체와 마음의 원한 것을 향하여 본질적으로 진노의 자녀였던 저희들을 주님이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찾아오시고 주의 영광을 나타내 주시고 주님만이 우리의 구세주요 왕이신 것을 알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주의 발 앞에 엎드려 예수 그리스도만이 나의 주님이십니다 고백하고 살고 또 주의 종으로서 살아서 주의 영광 가운데 거하기를 원합니다. 주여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에 그리스도만이 나에게서 높임을 받으시고 영광을 받으실 주님이시고 늘 기억하고 그 주님을 섬기기에 힘씀으로 주께 쓰임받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